오늘 신명기 16장의 말씀으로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눌 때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귀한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과도 반갑게 인사 먼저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귀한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조절 넷째 주일이자 또 총회가 제정하고 있는 남신도 주일로 우리 함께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남자 여자 나눠서 뭐 역할이 서로 다르다 이런 시대는 아닙니다. 남자가 여자 일 할 수도 있고 여자가 남자 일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흔히 흔히 구분하는 그런 모습이지만 예전에 남자 일 여자 일 따로 있다고 여겨지던 시대에 남자들이 남자의 역할을 잘 해서 복음을 전하는 데에 우리가 귀한 사명을 감당하자. 또 우리 여자들은 옛날에는 부인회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자들끼리 할 수 있는 일들을 잘 감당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함께 힘쓰자. 그렇게 해서 남신도회, 여신도회 또는 남선교회, 여선교회, 교단에 따라서는 남전도회, 여전도회 뭐 이렇게도 합니다. 요즘은 이제 좀 추세가 조금 달라져서 남신도, 여신도 이렇게 남녀로 구별하지 않고 가족별로, 셀별로 또는 연령층별로 이렇게 모이는 교회들도 제법 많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남신도 회원들이 또 여신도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제법 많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런 소그룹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고 또 각 가정에서 누군가의 아버지로, 누군가의 남편으로, 누군가의 아들로, 또 누군가의 형제로 우리가 살아갈 때 각자에게 주신 삶의 자리와 몫을 충실하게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우리 남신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남자분들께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변 돌아보시면서 남자분들에게 네. <laughs> 예, 힘내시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교회에서 귀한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예, 지난주에 추석 명절 이어서 저도 뭐 제주에 저희 괸당이 하나 있어서 또 만나고 오고 또 연휴에 애들 집에 있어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차기도죠, 차기도. 차기도 앞에 가면요, 반건조 오징어를 팝니다. 아세요? 예, 차기도 앞에 가면 이렇게 쪼르르 이렇게 반건조 오징어 파는 데가 있는데, 제가 이 집 저 집 먹어보니까 그 중에서 뭐 후원 받은 거 아니에요. 복자 할머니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원래 갈 생각은 아니었고 추석 당일날 문 연 데도 없고 애들은 집에 있고 그러니까 이제 한 바퀴 돌고 오자 해서 이제 그쪽 어디 갈 일이 있어서 갔다가 이제 그 앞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다 문 닫았는데 복자 할머니만 문을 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징어를 좀 사면서, 아니 할머니 추석인데 장사하시냐고 그랬더니 할머니 뭐라고 하시냐면, 이게 이제 추석이 예전과 달라서 그전에는 집집마다 다 명절 먹으러 다녔었는데 형제들도 많이 안 오고 모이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할 일이 별로 없대요. 그래서 집에서 노느니 장사나 하자 하고 그러고 혼자 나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좀 어렸을 때, 저 젊었을 때 이제 뉴스에 명절에 부모님들이 서울로 역귀성합니다, 이런 것들이 뉴스가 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것보다 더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절이라든지 어떤 기념이 되는 날에 풍습과 모양은 굉장히 달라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날에는 이런 날이야 라고 우리가 놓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정신, 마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좋은 것들을 잘 이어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과 모습이겠죠. 오늘 제가 신명기 16장의 말씀으로 말씀 나누는데 마침 이스라엘의 명절과 맞물려서 신앙의 중요한 원칙을 가르쳐주는 말씀이 오늘 16장의 본문 말씀입니다. 제가 10번에 나누어서 신명기서 말씀 다 나누려고 하다 보니까 듬성듬성 이렇게 넘어갑니다. 지난주에 우리 12장에서 지금 16장으로 훌쩍 넘어왔는데 어느 나라든지 명절의 기원을 보면 우리가 살면서 이런 것들은 놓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것들은 정말 잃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과 이런 정신들은 우리가 꼭 붙잡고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도 명절 하면 이제 대표적인 두 명절 떠오르시죠. 설날과 추석이 그렇습니다. 우리 여기 자녀들 몇 명 있는데 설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예? 떡국. 그러니까 떡국이 떠오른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착한 우리 딸이고요. 예, 이제 다른 것들이 보통 떠오르죠. 근데 이제 설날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가 있죠. 예를 들어서 새해를 시작하면서 음력 새해니까 서로 복을 빌고 인사와 덕담을 하는 것. 그러니까 한 해를 시작하면서 좋은 말로 복을 빌고 서로 덕담을 하는 어른들의 말씀을 듣고 인사를 드리는 그런 것들을 설날의 주요한 정신으로 삼고 있습니다.
또 가을에 추석이 되면 추수한 것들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또 그 풍성함을 서로 좀 나누고 베풀고 서로 함께 나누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세대가 달라지고 시대가 달라지면서 모양과 풍경의 형태는 세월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기본의 명맥은 우리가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양은 많이 달라졌지만 그래도 추석에는 이런 것, 설날에는 이런 것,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그런 의미 부여를 우리가 함께 해나가고 있죠. 명절이 되면 가정예배에서 나눠드립니다. 각 가정마다 가정에서 예배로 함께 모이는 가정도 있고 그렇지 않는 가정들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이 의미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노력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국가적으로도 3.1절이나 광복절 같은 기념일이 다가오면 이날이 무슨 날이야? 라고 그 의미를 명확히 하고 그 정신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우리 가족이나 우리 이웃 간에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어도 이런 마음과 이런 관계는 지니고 살아야 우리 삶의 중심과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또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16장의 말씀은 흔히 이스라엘의 3대 절기, 3대 명절이라고 말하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에 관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유월절, 초막절, 칠칠절 이게 뭡니다, 언제입니다, 뭐 열심히 제가 지금 설명한다 해도 아마 우리 성도님들 3분이면 다 까먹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설명하는 건 생략. 근데 여러분, 중요한 절기라는 것은 우리가 알겠죠. 예, 중요한 절기예요. 그리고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쭉 인도해 오셨고 또 앞으로도 우리를 쭉 인도해 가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과 예배를 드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딱 보면 알겠습니다. 뭐 칠칠절, 초막절, 유월절, 또 맥추절, 뭐 여러 가지 뭐 이름들이 많이 있지만 다른 거 다 잊어버리셨더라도 아, 이게 중요한 거구나. 그리고 뭐 이게 우리끼리 막 놀자, 먹고 놀자 이런 축제가 아니라, 이런 절기가 아니라 뭐가 중심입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하고 또 앞으로도 아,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정신을 쭉 이어가려고 하는 그런 어떤 절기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백성들에게 온갖 생색을 내려고, 야, 너희들 유월절 꼭 지켜라. 너희들 유월절 기억해라. 너희들 내가 구원해 준 거 알지? 너희들 내가 살려준 거 알지? 잊어먹었어? 라고 생색 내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서든 광야에서든 어느 곳에 살든지 간에 이러한 자세와 마음을 잘 지키지 않으면 무너지는 것이 순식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에서 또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의 말씀에서 중요하게 중요하게 가르치는 한 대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유월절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자세하게는 몰라도 자주 들었던 말씀일 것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에 대한 설교들도 참 많이 목사님들이 하십니다. 성경을 잘 몰라도 어쨌든 자주 듣는 단어 중에 하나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말은 그 단어 자체로 넘어간다라는 뜻입니다. 넘을 유자, 넘을 월자입니다. 그러니까 넘어가는 거죠. 영어로 패스입니다. Passover예요. 그럼 뭘 넘어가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한참 노예 생활하고 있을 때, 이집트에서 한참 노예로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 백성들을 구출해 내시려고 계획하셨습니다. 그게 출애굽입니다. 출애굽이에요. 애굽에서 나온 겁니다. 애굽에서 나왔다고 하는 것이 출애굽이고 엑소더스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 민족이 노예로 살고 있는데, 노예가 되어 있는데, 노예가 된 이 민족이 통째로 애굽에서 빠져나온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글자로 보니까 그냥 아 그랬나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갈 때가 많은데요. 이게 될 일이 아니죠. 이게 쉽게 아 그랬구나 하고 납득할 일이 아니죠. 여러분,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려고 하니까 네가 가라 그랬을 때 모세가 어땠습니까? 안 가요, 안 가요, 나 못 가요 그랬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모세가 갔는데 백성들에게 가자 그러니까 백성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네가 뭔데 그랬어요. 네가 뭔데 우리 보고 가라 마라 그러냐 그랬습니다. 자기 동족 백성이요. 애굽의 왕은 모세가 우리 백성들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하니까 오냐 그래 데리고 나가라 그랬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라고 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죽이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누가 봐도 그런 일 아닙니까? 노예를, 종들을 통째로 데리고 나라에서 데리고 나갔다고 하니 재산을 통째로 가지고 나가겠다라고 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과는 어땠습니까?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게, 이집트에게 10가지 재앙을 순차적으로 내리시면서 애굽의 완악함을, 파라오의 완악함을 차근차근 깨트려 주셨고, 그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모든 장자의 죽음이 10번째 재앙이었던 것입니다. 장자, 큰아들은 많은 것들을 상징하죠. 생명의 계승이라든가 또 어떤 정체성이라든지 권력의 이양이라든지 많은 것들을 상징하는 것이 장자, 큰아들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문지방에 양의 피를 바르면 그 집은, 양의 피가 묻어있는 집은 넘어가겠다, 패스하겠다 라고 해서 일종의 문제 유출을 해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았어요. 양의 피를 발라놓고 기다리면 죽음이 가는 데마다 죽음이 거치지만 피가 발라진, 문지방에 피가 발라진 집은 죽음, 죽음, 죽음 넘어가고 죽음, 죽음, 죽음 넘어가는 이런 일들을 행하겠다라고 미리 알려주셨던 겁니다. 그게 유월이에요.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온 이후로도 자기들이 살 수 있게 된 이 역사, 자기들을 살려주셨던 이 역사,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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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죽어야 됐었는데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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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살게 되는 이 역사를 꼭 기억하려고 어떤 절기를 지킨 겁니까? 유월절을 지킨 겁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죽음을 면한 특별한 은혜이기도 했지만 꾸준히 지금까지 하나님의 구속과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는 아주 특별한 사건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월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강조하신 게 무엇이었습니까? 당시에는 유월절을 마음속에 잘 기리고 있었겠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들이 자꾸 잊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유월절, 유월절, 유월절 자주 자주 말씀하신 것은 그 핵심은 무엇이었냐면 유월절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저 한번 따라해 보시죠. 유월절을 기억하라. 예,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유월절이 되면 유대력, 우리 양력이 있고 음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유대력이 있어요. 그 첫 번째 달이 오늘 1절에 나오는 아빕월입니다. 그걸 나중에는 니산월이라고 그래요.
유월절이 되면 흠이 없는 순양, 어디 다치거나 째지거나 부러지거나 하는 양이 아니라 온전하게 깔끔한 순양을 잡아서 피를 냅니다. 피를 내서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문지방에 피를 바릅니다. 살과 내장을 모두 구워서 가족들이 다 같이 다 먹어야 했습니다. 남기면 안 됐습니다. 누룩을 넣지 않은 빵, 우리가 무교병이라고 하는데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맛없는 빵입니다. 요즘은 이제 건강 때문에 일부러 먹기도 하지만 이스트가 안 들어간 그 빵, 무교병을 먹고 양념이 되지 않는 쓴 나물을 곁들여서 먹습니다. 신발을 신은 채로 허리에 띠를 두르고 지팡이를 짚고 문 앞에서 서서 밥을 먹습니다. 곧 나갈 채비를 하고 있는 모양을 갖추는 겁니다. 식사를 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집 밖으로 나가지 않고 대기합니다. 이런 일들을 6일 동안 하고 7일 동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행위를 양의 피를 바르고 양을 구워서 먹고 쓴 나물을 먹고 무교병을 먹고 지팡이를 짚고 허리띠를 두르고 신발을 신고 대기하고 서서 먹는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뭘 하는 겁니까, 여러분? 지금도 유대교인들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일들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할 때마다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살리셨다. 우리 살다 보면 다 잊어버리고 살다 보면 까먹고 살아가게 되는데 잊어먹었다고 영영 잃어버리지 말고 다시 그때가 되면, 다시 그날이 되면 그 행위들을 다시 해가면서 뭘 합니까? 기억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담아놓는 거예요. 오늘 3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같이 읽으셨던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유교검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신명기의 말씀이 애굽에서 나와서 38년, 40, 39년 됐을 시점에서 기록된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40년 지났어요. 40년. 그러면 애굽에서 나올 당시에 그 경험을 했던 사람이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별로 없어요. 적어도 애들은 애굽을 본 적도 없어요. 우리 참 그 민족성이라는 게 재밌는 게요. 우리 청소년들 여기 있으면 대답 한번 해봐요. 한국하고 일본하고 축구하면 누가 이겨야 돼요?
예. 북한하고 일본하고 축구하면 누가 이겨야 돼요? 잘 모르겠어요? 희한하게 일본이 이기는 꼴을 못 봐요. 애들은요, 일본 본 적도 없어요. 뭐 가본 친구들도 있지만 본 적도 없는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일본 사람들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 민족의 DNA는 일제 치하를 기억해요. 그래서 일본하고 한국하고 축구하면 다른 나라하고 축구했을 때보다 더 열렬히 응원하고 환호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들은요, 이 광야 생활 지나온 아이들은 애굽을 본 적도 없어요. 그러니 애굽에 대해서 출애굽의 그 역사와 10가지 재앙과 홍해의 기적을 몰라요. 말로만 들어왔어요. 그냥 할아버지가 그랬다더라, 아버지가 그랬다더라 하는 말만 들어온 거지 애굽에 대한 다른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행할 때마다, 이런 일들을 행하면서 뭘 하라는 겁니까? 40년 전에 있었던 애굽에서의 역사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꼭 기억하라는 거예요. 잊어먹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만찬 예식을 나눌 때 예수님의 말씀을 상기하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11장 24절, 23절, 24절 말씀인데 떡을 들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떡을 들어서 이것을 행할 때마다, 너희가 이것을 먹을 때마다 이것은 내 몸이니 이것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해라 그럽니다. 기념하라는 말이 영어 성경에는 리멤버 돼 있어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잔을 드시고 축사하신 후에 이 포도주는, 이 잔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니 이것을 마실 때마다 뭘 하라는 겁니까? 나를 기념하라 그래요. 잊어먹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성찬을 나눌 때마다 뭐 하라는 겁니까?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수시로 잊어버립니다. 희한하게도 나쁜 것은 잘 안 잊습니다. 사람 이름 잘 요즘 생각 안 나시죠? 전화번호 못 외운 지는 지금 오래됐습니다, 저희들. 예전에 수첩 가지고 전화번호 써갈 때는 전화번호 제법 많이 외우고 다녔는데 전화번호 못 외우신 지는 이제 오래되셨을 거예요. 이름 안 외워지는지도 오래, 막 요즘 깜빡깜빡합니다. 어느 장소 같은 거 이야기할 때 서로 다 알아요. 아, 거기 있잖아. 아, 나도 아는데 그 이름을 모르겠어. 예, 그래요. 깜빡깜빡 잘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나쁜 것은 잘 안 잊혀집니다. 수십 년이 지났어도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일어날 만큼 사그러지지 않는 분노와 아픔으로 고통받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서운하고 섭섭한 거 두고두고 안 잊혀집니다. 20년 전에, 30년 전의 이야기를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말씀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봅니다.
제가 요즘 좀 기도라고 해야 될까요? 게 있다라면 우리 성도님들 저한테 섭섭한 거 있으시면 새까맣게 까먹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운한 거 있을 수 있잖아요, 사람이. 근데 그런 것은 좀 해넘어가면 잊어먹어지면 좋겠는데 안 잊어먹어지고 오랫동안 기억이 나더라는 거예요. 반대로 은혜는 어쩜 이렇게 잘 까먹어질까요? 은혜 받았던 것은 어쩜 이렇게 잘 잊어버릴까요? 작심 3일이라고 그러던데 작심이 아니라 작감 3일이에요. 감사한 지 3일 만에 없어져요. 3종 세트 있어요. 감사 3일, 은혜 3일, 기쁨 3일. 3일을 못 넘어가요. 막 은혜 받았다고도 3일 지나면 뭐 없어져 버리고, 감사한다고 했다가도 3일 지나면 사라지고, 기쁘고 하나님의 은총을 노래했다가도 뭐 3일 지나면 다 까먹어 버리고 그렇습니다. 애굽을 빠져나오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엄청난 일들을 겪었습니까? 그런데 다 까먹었습니다. 심지어 홍해가 갈라지는 광경을 목도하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갈라지는 홍해를 건너면서 미리암과 많은 사람들이 소고치고 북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뭐 우리를 살려주셨다고 그렇게 노래하고 기뻐하고 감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다 건너가서 한 일이 무엇이었냐면 목마르고 배고프다고 금세 불평하는 것부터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 손가락질할 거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돌아서면 잊어버립니다. 하나님도 아시고 우리도 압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한번 말씀하시고 너희들 유월절 기억해라, 너희들 유월절 기념해라 하고 한번 말씀하시고 끝 하신 게 아니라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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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겁니다. 유월절을 지켜라, 유월절을 지켜라, 유월절 잘 지켜라 라고 하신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한 행위를 해라 말아라가 중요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자꾸 잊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치 유월절처럼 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자꾸 잊어버리니까, 왜 잊어버립니까? 세상 좋아 보이는 거 따라가다가 잊어버리고, 내 욕심 때문에 하나님 은혜 잊어버리고, 쓸데없는 거 기억하느라고 정작 기억해야 될 하나님 은혜는 잊어버리고, 사느라고 바쁘다고 하나님 은혜 잊어버리고, 우선순위 뒤바뀌어버려서 하나님 은혜 잊어버리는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 뭐라고 계속 당부하고 계시는 거예요? 유월절처럼 우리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월절 명절날이 되면 양을 잡고 무교병 먹고 자녀들은 부모님께 물어봅니다. 왜 우리 양 잡아요? 왜 피 바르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런 거 먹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아버지가 대답해 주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대답해 주는 거예요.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살리셨단다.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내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단다. 너희들도 꼭 기억하렴. 너희들도 꼭 알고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부모님 끌려서 오늘 자녀들, 나온 자녀들 있습니까? 저 뒤에 보니까 우리 집사님하고 한나 앉아있네. 한나가 물어봐요. 엄마, 나는 왜 주일마다 교회 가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집사님이 뭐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오라니까 가는 거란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엄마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단다. 하나님께서 엄마를 살려주셨단다. 내가 그 하나님을 예배한단다. 그래서 너도 같이 오자고 하는 거야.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유월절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고 허리 띠매고 신발 신고 지팡이 짚고 무교병 먹으라고 안 할 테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다가 바빠서 잊어버렸다면 다시 기억하고 살다가 또 우선순위 뒤바뀌어서 잊어버리셨다면 또 기억하는 그런 우리들의 삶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유월절을 기억하라, 유월절을 기억하라, 유월절 잘 지켜라 라는 말씀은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양 안 잡아도 이제는 뭐 해야 됩니까? 양을 안 잡지는 않지만 뭘 합니까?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중심을 잘 잡아야 하는 것이죠. 믿음 생활의 본질은 무엇을 반복하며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되짚어 기억하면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다시 주님 앞에 설 때 좋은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 나눴지만 지난주에 오셨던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도 오셨어요. 오늘 또 오신 성도님들이 다음 주도 오실 거예요. 늘 같은 모습이고 같은 자리이고 우리가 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자리에 똑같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다 보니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잊어버릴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배와 말씀으로 다시 기억하는, 다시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기억하라는 말씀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그만큼 우리가 까먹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예배드리고 아멘 하셨지만 사실 우리가 되돌아 나가면서 다 또 까먹고 또 중간에 잊어먹고 살다가 삶의 자리에 또 몰두되어서 하나님 은혜 까먹어버릴 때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불러주신 귀한 믿음의 말씀들을 기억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명기 16장 3절, 너는 애굽에서 나온 날을 기억하라. 전도서 12장 7절, 흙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디모데후서 2장 8절 말씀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누가복음 24장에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는 너희를 기억하라. 전도서 12장 1절에 청년의 때에 너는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리고 신명기 7장 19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실 때에 네가 본 것들, 네가 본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고 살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 예배로 함께 찬양하고 모이셨던 우리 남신도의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남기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부르시며 우리에게 꼭 필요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셨던 그 수많은 역사들을 저희들 기억하게 하시고 잊어버렸더라도 다시 기억하며 주님 앞에 돌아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믿음의 종들을 주님께서 꼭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자녀손들에게 우리가 겪었던 많은 은혜를 가르치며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모든 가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자손 대대의 믿음의 자녀들에게 이어져 갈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